안녕하십니까. 연애와 에로티시즘. 오늘 그 두 번째 소주제로 순결과 속궁합입니다. 속궁합은 연인 간의 성관계에서 두 사람이 만들어내는 협화음 같은 것입니다. 하모니나 앙상블 같은 표현도 좋습니다. 첫날 밤 신랑은 아니더라도 신부의 순결을 확인하는 절차가 중요했던 시절이 있었죠. 지금 순결에 대한 요구가 예전 같지 않은 것은 분명하지만 그렇다고 완전히 사라진 것 같지는 않습니다. 만일 신부의 순결이 중요하다면 신랑의 순결도 그만큼 중요해야 할 겁니다. 그렇지 않다면 이것은 힘겨루기에서 권력의 일방적인 갑질임이 분명합니다. 젊은 세대들이 이번 소챕터의 제목에 포함된 속궁합이란 말을 이해할 수 있을런지요. 전통적으로 궁합이란 말은 낯선 두 사람이 부부가 되기 위해 고려해야 할 여러 사항에 대한 종합적인 판단 같은 것입니다. 여기에는 성품, 건강, 자질, 집안 등을 포함해 온갖 것들이 연루되죠. 지금은 예전과 같이 철저하게 궁합을 따지는 시대가 아니지만 그래도 고려해야 할 것들이 전혀 없는 것은 아니겠죠. 내 생각에 속궁합은 그런 고려사항 중 하나입니다. 속궁합은 연인 간의 성관계에서 두 사람이 만들어내는 협화음 같은 것입니다. 하모니나 앙상블 같은 표현도 좋겠죠. 모두에게 해당하는 건 아니겠지만 연인 간의 성관계에서 불협화음은 심각한 문제를 야기할 수 있습니다. 성이 그렇게까지 중요하지 않은 연인들에게는 성의 불협화음이라도 적당히 처리해서 넘어갈 수 있겠습니다만, 그렇지 않은 연인들에게는 이혼까지도 고려해 봐야 할 문제겠죠. 속궁합의 문제는 연인들의 결혼으로 마무리되는 연애물의 엔딩 이후 벌어지는 난처한 사태 중 하나일 수 있습니다. 이러한 사태를 미연에 방지하는 직접적이고도 효과적인 방법이 연애 초기 연인 사이의 성관계라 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성관계를 통해 속궁합의 문제를 발견한 연인들이라면 연인관계를 앞으로도 계속 지속, 지속해야 하는가를 진지하게 고민할 수 있습니다. 물론 결론에 따라 헤어질 수도 있을 거고요. 이러한 필요가 합리적이라면 순결에 대한 요구는 희미해질 수밖에 없을 거고요.
그렇다고 무슨 실험실에서나 하듯 성적, 성적 관계를 맺으라고 권하는 건 아닙니다. 속궁합이 맞는 연인을 찾으려는 의도를 가지고 이런저런 사람들과 성관계를 맺으라는 권유도 물론 아니고요. 단지 우리가 자신이나 타인의 기질이나 재능에 관심을 열어놓고 있듯이 성과 관련된 영역에서도 열린 자세가 필요하지 않을까 하는 나의 입장을 분명히 하고 있을 뿐입니다. 사실 전통적으로 성이라는 영역은 밖을 향해 대체로 폐쇄적인 낯가림이 있어서요. 타인은 고사하고 설령 자기 자신에 대해서라도 잘 모르는 경향이 있음은 부정할 수 없는 사실일 겁니다. 천구백팔십구 년 미국의 스티븐 소더버그 감독은 섹스, 거짓말, 그리고 비디오테이프란 영화를 발표합니다. 이 영화는 앤이라는 여자와 그녀의 남편 존, 남편의 친구 그레이엄, 그리고 그녀의 여동생 신시, 여동생 신시아, 이렇게 네 사람의 이야기입니다. 영화에는 등장하지, 영화에 등장하지는 않는 그레이엄의 전 여자친구까지 포함해서 이들의 관계는 복잡하게 꼬여 있습니다. 존은 신시아와 불륜 관계이며 오래전 그레이엄의 여자친구와도 성관계를 맺었습니다. 신시아는 그레이엄의 비디오 카메라 앞에서 성적으로 내밀한 부분까지 다 노출하고요. 한편 존과 신시아의 불륜을 의심하던 앤은 그레이엄과 속을 털어놓고 이야기하다가 결국 사랑이라는 연애 감정을 서로에게서 확인하게 됩니다. 복잡함을 단순화시켜 성적 관계만 놓고 말하자면 앤과 존의 속궁합에는 심각한 문제가 있습니다. 앤은 존 말고는 다른 남자들과 속궁합을 확인할 기회는 별로 없었을 터이죠. 그레이엄은 확실히 모든 여자들과의 속궁합에서 심각한 문제가 있는 것 같고요. 반면에 신시아는 여러 남자들과의 속궁합에서 별 문제가 없어 보입니다. 존도 앤을 제외한 다른 여자들과의 속궁합에는 별 문제가 없는 듯 하고요. 결국 속궁합이라는 점에서 앤과 그레이엄은 영화가 시작될 즈음 심각한 상태에 처해 있었음이 분명합니다.
섹스 거짓말 그리고 비디오 테이프는 발표 당시 상당히 큰 반향을 불러일으킨 영화였습니다. 따라서 입장에 따라 영화의 이런저런 측면을 조명한 다양한 비평적 접근이 존재할 겁니다. 나에게 이 영화는 한마디로 앤과 그레이엄이 협화음으로써 성을 찾아가는 이야기입니다. 그레이엄은 앤을 만나기 전 심리적 성불능 상태였습니다. 왜 그런 상태가 되었는지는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그러한 상태를 감추지 않는다는 것이 중요하죠. 자신의 성적 무능력을 만나는 사람들에게 감춤, 감춤 없이 드러내는 그레이엄은 자신의 성적 무능력을 만나는 사람들에게 감춤 없이 드러내는 그레이엄은 사람들의 성적 사정을 비디오 테이프에 담습니다. 그레이엄의 성적 무능력은 사람들의 경계를 누그러뜨리고요. 비디오 테이프는 사람들이 적어도 누군가에게는 자신의 성적 사정에 대해 솔직할 수 있는 가능성입니다. 만남의 어느 시점에서 앤과 그레이엄이 서로에게서 성적 친화력을 느꼈음은 분명합니다. 앤이 존과의 성생, 성생활과 관련된 정신과 의사와의 상담에서 얼마나 솔직했는지는 모르겠지만 감춤이 없는 그레이엄의 모습에 영향을 받아 그녀는 그레이엄의 비디오 카메라 앞에서 홀가분하게 자신의 성적 속사정을 그대로 드러냅니다. 앤과 그레이엄 사이에서 발휘된 성적 친화력은 두 사람으로 하여금 성적 억압에서 자유롭게 합니다. 이제 두 사람에게 비디오 테이프는 더 이상 필요가 없게 되겠죠. 고립의 긴 터널을 통과한 후 비로소 두 사람은 성이라는 영역에서 자신의 모습을 드러내고 둘이 만들어내는 화음에 귀를 기울이게 됩니다. 속궁합이 그대로 바람직한 연애 감정과 직통이란 건 아닙니다. 존과 신시아처럼 속궁합이 단순히 육체적인 경험에 머물 수도 얼마든지 있을 거고요. 뿐만이 아니라 속궁합에 개의치 않고도 충분히 연애 감정에 충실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속궁합이 바람직한 연애 감정에 소중한 의미가 있다는 사실만큼은 분명하지 않나요?
당연히 자신과 연인에게 솔직하지 않고는 속궁합이 서로 맞는지 알 수 있는 방법이 없습니다. 성에 대한 자신의 성향이나 취향에 솔직하지 않은 속궁합은 거칠에 불과, 불과하겠죠. 솔직하기 위해서는 성에 대한 자신의 성향이나 취향을 잘 알아야 할 겁니다. 여러분은 성에 대한 여러분의 성향이나 취향을 어느 정도나 알고 계시는지요? 예, 생각해보니 우리 문화적 전통에 따르면 그다지 교양 있는 질문은 아닌 것 같네요. 혹시 불편하신 분이 있으셨다면 미안합니다. 네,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할까요? 그리고 우리 다음에 다시 만나서 어, 남의 섹스를 비웃지 마 라는 또 역시 만만치 않은 소주제를 가지고 함께 이야기를 계속해서 나눠보도록 합시다. 네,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오늘도 수고 많으셨고요. 그럼 우리 다음에 다시 봅시다.